안녕하세요, 쌈밥입니다. 오늘은 시애틀 고페스트 보상인 울트라 언락 추가 소식과 서울 잠실 포켓몬 페스티벌 소식입니다. 바로 알아볼까요? 미국 시애틀에서 3일간 열리는 고페스트가 끝났습니다. 미국 시애틀 이벤트 3일 동안 미국 시애틀에서 다크라이, 크레세리아 등 이벤트 raid가 열렸었죠. 이번에도 다크라이와 크레세리아를 못해보신 분은 다음 8월 5일 금요일부터 7일 일요일까지 일본 삿포로에서 개최되는 고페스트 때 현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raid 초대를 받아서 진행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울트라 언락 추가 소식 알아볼까요? 지난번 히스이 이벤트 소개 영상에서 다뤘던 내용은 제외하고 이번에 추가로 공개된 내용만 확인하겠습니다. 2022년 7월 31일 일요일 11시부터 14시까지 히스이 워글 raid day가 개최됩니다. 히스이 워글은 포고에 처음 등장하는 포켓몬인데 색이 다른 모습이 나올 수 있으며 평소보다 등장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올블랙이 색이 다른 모습입니다. 아마 이벤트 3시간 동안 대부분 체육관에 히스이 워글이 나올 테니 놓치지 말고 꼭 해보세요. 히스이 워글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히스이 워글은 비행 에스퍼 타입이라서 바위, 전기, 얼음, 고스트, 악에 약합니다. 예상 종족값은 공격 213, 방어 137, 체력 242, 40렙 기준 max CP는 2814, 50렙 기준은 3181입니다. 이 예상값대로 나온다면 20렙 기준 개체값 100% CP는 1608, 강풍 날씨 boost를 받은 25렙 기준은 2010입니다. 혹 종족값이 다르게 나온다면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게요. 히스이 워글의 기술 데이터는 아직 발견이 안 되었습니다. 확인되면 고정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Raid day 3시간 동안 현장 raid battle에서 31렙 이상 유저는 이상한 사탕 엑스라지가 나올 확률이 증가합니다. Raid battle 승리 시 얻는 경험치가 50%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시작부터 종료 후 2시간 후까지 체육관에서 주황색 무료 패스를 최대 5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무료 패스 5장에서 색이 다른 워글을 얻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울트라 언락 보너스가 있습니다. 친구와 우정 등급이 평소보다 빠르게 상승합니다. 아마 평소보다 2배 빠를 듯 하네요. 이벤트 기간 친구 선물과 관련된 보너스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벤트 기간이 아마도 히스이 이벤트로 보이는데요. 히스이 이벤트는 7월 27일 수요일 10시부터 8월 2일 화요일 20시까지입니다. 안농 S가 raid battle에 등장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물뿌리기 포켓몬 아차프가 야생과 raid battle에 등장합니다. 운이 좋으면 민트색 아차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안농 S와 아차프도 히스이 이벤트 기간 동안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크라이 크레세리아가 해외 이벤트로 나오다 보니 요즘 관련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요. 그 중에서 잘못된 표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저희 나라는 다크라이 안 나와요? 라는 표현이 있는데 저라는 표현은 나를 상대방에게 낮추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나라는 낮추면 안 됩니다. 우리나라라고 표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크라이와 크레세리아가 지역 이벤트로 진행이 되었지만 기존에 이미 여러 차례 국내에서도 진행이 됐었던 레이드입니다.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또 나올 포켓몬이죠. 포켓몬고는 길게 하면 전설, 환상 등을 대부분 얻게 됩니다. 심지어 이벤트로 지역 한정 포켓몬들도 풀어줄 때가 있기 때문에 꾸준히만 하시면 됩니다. 지금 당장 못 잡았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꾸준히 해보시길 바래요. 2022년 8월 10일 수요일 12시부터 14일 일요일 20시까지 서울 잠실 종합운동장 주변에서 포켓몬 페스티벌 2022가 개최됩니다. 이 이벤트 기간 야생에서 피카츄가 평소보다 자주 등장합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주변 포켓스톱에서 마그네틱 루어 모듈이 설치되며 전기, 강철, 바위타입 포켓몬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잠실 종합운동장 주변 스톱이나 체육관 포토디스크를 돌리면 피카츄 스티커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말엔 레이싱 대회가 있는 만큼 피카츄 스티커가 레이싱 느낌이 나죠. 잠실 종합운동장 주변 스톱에서 이벤트 필드 리서치를 받아서 완료하면 안농 2, 폴리곤, 파쪼옥 등 포켓몬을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안농의 색이 다른 모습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폴리곤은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모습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페스티벌 기간 잠실 종합운동장 제1수영장 주차장에서 포켓몬 팝업스토어가 열립니다. 운영시간이 수요일만 2시간 늦게 시작하니 참고해주세요. 아직 어떤 굿즈가 판매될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른 포켓몬고 소식이 궁금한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꾹 한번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안녕!